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떠들지 말고 그에게 생명이 있다, 그가 일어난다 하라. 오늘 말씀의 본문으로 그대로 제목 삼아 보았습니다. 떠들지 말고 그에게 생명이 있다, 그가 일어난다 하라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은 드로아에서 7일 동안 머물렀는데요. 20장 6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시작되어집니다. 7절 상반절 볼까요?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그 주간의 첫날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개역개정은요, 이 표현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안식 후 첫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개역개정에서는 그 주간의 첫날, 옛날 개역성경에서는 안식 후 첫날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누가는 이날을 매우 의미 있게 지금 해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 후 첫날 하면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떠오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고요. 사도 바울과 초대교인들은 예수님의 분부대로 안식 후 첫날, 즉 우리로 말하면 주일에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며 떡을 떼려 하여 모였습니다. 떡을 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바 나를 기념하라, 다시 말하여서 성찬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사도 바울의 복음을 보면 언제나 그 복음의 메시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살을 의미하는 떡, 떡을 나누다, 다시 말하여서 성찬이 한 번 더 언급되어지는데요. 그것이 바로 11절입니다. 11절 보실까요? 올라가 어떻게 합니까? 떡을 떼고 먹는 동안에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7절과 11절에 떡을 떼었다 그리고 함께 모였다라고 하는 표현이 7절과 11절 사이에 매우 중요한 사건 하나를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으므로 문학적 기법을 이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하였죠? inclusio 용법이라고 하였죠. 샌드위치 용법이라고요. 그래서 떡을 떼었다, 떡을 떼었다라고 하는 그 강조 사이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 한 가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따옴표를 붙이지요. 따옴표와 따옴표 사이에 우리가 들어야 할 메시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7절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그 주간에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강론하다라고 하는 말에 여러분 동그라미를 쳐보시겠어요?
이 강론하다라고 하는 말은 διαλέγομαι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διαλέγομαι에서 dialogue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어에서 대화라고 하는 단어가 파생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강론하는 것은 여러분 one way, 다시 말하여서 한 방향으로 쭉 사도 바울이 one way teaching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고 제가 지금부터 설교합니다 하면서 쭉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방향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묻고 대답하는 하브루타 방식으로 진행하였고, 이 강론은 안식 후 첫날에 시작된 이 강론이 밤중까지 계속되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1절 볼까요? 올라가 떡을 떼었고 그리고 오랫동안 날이 새기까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였다? 이야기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의 예배는 밤새도록 강론하였고 또 한 가지가 진행되었는데 그것은 이야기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야기하다라고 하는 말은 ὁμιλέω라고 하는 말인데요, 영어 표현으로는요 conversation이에요. 강론과 이 이야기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강론, διαλέγομαι는요, 대중을 상대로 많은 무리 중에 대화의 방식으로 묻고 대답하는 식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전파되어졌고요. 이야기, ὁμιλέω는요, 소그룹 형태로 오늘날 마치 속회에서 함께 나누는 나눔의 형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가 되는 거예요. 뭐가 정리가 되느냐? 초대교회 예배는 세 가지: 말씀 강론과 그리고 성만찬과 그리고 소그룹 나눔이 그들의 예배 가운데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강론은 무엇이냐? 들려지는 복음이라. 성찬은 무엇인가? 보여지는 복음이라. 그리고 나눔은 무엇인가? 고백하는 복음이라. 초대교회에 복음을 빼어놓고서는 이야기할 수 없었거든요. 근데 그들에게 들려지는 복음, 또 성찬을 통해서 나를 기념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보여지는 복음, 그리고 그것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느껴지고 또 깨달은 것들을 나누는 고백하는 복음, 이것을 우리의 신앙에 그대로 접목해 보면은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듣고 또 그 말씀에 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복음을 언제나 발견하고 우리는 십자가 앞에 서고 그리고 내 안에 묵상하고 소화시켜서 고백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것은 그렇게 내가 듣고 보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서 내가 세상에 전해지는 아름다운 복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세상으로 하여금 나를 통하여서 복음이 발견되어지는 귀한 은혜, 내가 하나님의 귀한 살아있는 편지가 되어서 또 천국의 창문이 되어서 세상에 나아가서 귀한 복음의 사명을 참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 들려진 복음, 보여지는 복음, 고백하는 복음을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전 어제 수요 저녁 예배 통해서 참 많은 은혜가 있었고 참 귀한 고백이 있었는데, 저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지, 우리가 귀한 행복의 삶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삶을 대하는 세 가지의 태도가 있을 수 있겠구나, 이것을 깨달았어요. 띄워주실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붙잡는가? 그리고 나는 무엇을 선택하는가? 그리고 나는 무엇에 집중하는가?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삶을 대하는 중요한 세 가지의 태도요. 이것들이 제대로 붙잡힐 때에 세상의 빛과 소금, 그리스도의 귀한 편지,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무엇이냐면 이겁니다. 변하는 현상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본질을 나는 붙잡고 있는가. 여러 가지 많은 세상의 정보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 그 말씀의 귀한 지침을 따라서 우리는 붙잡고 가는가. 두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는가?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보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 기준하여서 나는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까, 이것을 나는 날마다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나는 무엇에 집중하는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나는 집중하면서 살아가야 하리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삶을 대하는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 태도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들려진 복음, 보여진 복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고백하는 귀한 복음의 구체적인 적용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겠어요. 20장 9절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9절 보실까요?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여러분, 끝이 살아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는 참 이게 재밌는 이야기라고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메시지를 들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요, 허리를 쫙 펴고 바른 자세로 앉고 눈을 크게 뜨고 졸지 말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정말로 마음속에 잘 받으십시오. 졸다가 떨어져 죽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 메시지를 받아야 할까요? 정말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이 사건, 이 에피소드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F.F. 브루스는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유두고라고 하는 그 이름은요, 당시 하층민에서 많이 발견되어지는 이름이었대요. 그러니까 우리 조선시대로 말하면 돌쇠야, 이름이 돌쇠예요. 돌쇠. 양반 이름에 돌쇠야, 이건 어울리지 않는 거잖아요. 종들에게나 붙여지는 이름인 것처럼 이 유두고는 당시 하층민에서 많이 발견되어지는 이름이었다. 이 청년은요, 종일 일을 하고 와서 말씀을 듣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피곤할 뿐 아니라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한 가지 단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성경은 그가 졸다가 떨어져 죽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 앞에 여러분, 우리가 놓치기 쉬운 8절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모인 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밤이니까 등불 켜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부분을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밤에 모여서 강론이 길어졌는데 밤에까지 말씀을 전하니 오늘날 전기처럼 있는 것이 아니고 윗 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다는 겁니다. 피곤할 뿐 아니라 이 청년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피곤할 뿐만 아니라 많은 등불을 켜서 공기가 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저 그 여름에 그거 많이 경험하게 되었죠. 저기 아래보다 여러분 여기 강대상이 이 높은 이 높이가 훨씬 더 더운 거 아세요? 그러다가 거기는요 등불을 켰기 때문에 그 열기는 더욱더 뜨겁게 올라옵니다. 얼마 안 있으면은 이제 유월절이 지나 오순절을 맞이하게 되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스라엘의 날씨는요 굉장히 더운 날씨인 거예요. 공기가 나빴고요, 그리고 피곤했고요, 등불이 많이 켜져 있고요. 그래서 유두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듣기 위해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잠을 깨우기 위하여서 창문에 걸터 앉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라도 더 듣겠다고 그렇게 앉은 거죠. 요 그림을 가지고 한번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그러니까 걸터 앉았다니까 그 태도가 굉장히 불순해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찬바람을 쐬면서, 우리 가끔씩 청년들이 그렇게 예배드리거든요. 예배드리다가 저기 뒤에 가서 서서 예배드려요. 마치 그런 모습이에요. 한마디라도 더 들어보려고 그랬는데요, 자꾸 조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요, 강론이 더 오래 길어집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표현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내가 듣고 싶었으나, 말씀을 듣고 싶었으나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서 그래서 3층에서 떨어졌다. 그리고 그는 죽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 표현을 지금 누가 쓰고 있느냐? 누가가 쓰고 있다고요. 누가가 직업이 무엇입니까? 의사였습니다. 확인되었을 때 그는 이미 숨이 끊어져 있었던 거예요. 말씀을 듣고 있었던 이곳은요, 은혜 충만한 곳이 아니라 아수라장이 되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때 10절에 바울이 위대한 말을 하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기가 막힌 곳에 하나님의 귀한 위로가 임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손길이 임한 것을 보고 말했어요. 뭐라고요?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그는 살아나리라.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가 어디에 담겨져 있다고요? 안식 후 첫날 성찬을 떼던 그 말씀과 말씀, 성찬과 성찬, 그 강조되어지는 떡을 떼어지는 그 말씀 사이에 유두고가 떨어졌다가 다시 죽었는데 살아나는 그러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무엇일까요? 끝장나서 죽음을 기다리는 자리, 바닥까지 떨어져서 소망이 없는 것처럼 죽은 것과 같은 상황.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의 귀한 손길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의 중요한 태도, 떠들지 마십시오. 절망적인 말을 하지 마십시오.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지 마십시오. 내가 하는 말이 이게 덕이 되는 거냐, 아니면 소란을 일으키는 거냐? 내가 하는 말이 공동체를 찢는 일이냐, 아니면 하나 되게 하는 일이냐? 내가 하는 말이 위로의 말이냐, 아니면 이것이 험담하는 말이냐? 이것이 은혜스러운 말이냐, 아니면 시험 들게 하는 말이냐? 이것에 대해서 언제나 주님 앞에 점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이 저에게 있다. 다시 살아날 수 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저 인간 저거 안 되겠다, 큰일 났다, 아, 왜 이렇게밖에 안 되지? 왜 이렇게밖에 못하지? 사람의 눈으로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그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고 그가 하나님께서 붙잡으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는 인생이기에 함부로 떠들지 말고 소망 가운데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은요, 사도 바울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의 걸음에는요, 훗날 사도 바울의 환난과 핍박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보면 사도 바울을 붙잡고 막 예언을 하며 그들에게 어떤 막 행위들을 하면서 가면은 안 된다고, 당신은 가면 죽는다고 그렇게 사도 바울을 붙잡는 이야기들도 뒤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믿는 거예요. 환난과 핍박이 있는 그 길에 환난과 핍박으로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능력이 있다. 망하는 것 같으나, 환난당하는 것 같으나, 작아지는 것 같으나, 그 길이 막힌 것 같으나 아니다, 그렇지 않다. 거기에 반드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 부활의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의 고백이란 말입니다. 한 가지를 더 보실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고 가니, 지금 이 바울의 일행들이 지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시간이 없어서 우리 얼른 얼른 빨리 배를 타고, 그리고 우리가 오순절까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고 배를 타고 갑시다 그랬더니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느냐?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배를 타고 보내고 있는데 사도 바울만 도보로 가고자 합니다. 왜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금 걸어서 가려고 하는가? 오늘 사도 바울에게는요, 홀로 있는 시간들이 필요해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장에 보면은요, 사역을 하시다가 홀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던 모습 보게 되어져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한번 마음에 새겨보세요. 하나님과 홀로 30분 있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홀로 30분을 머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일이든지 이길 수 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믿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이 어떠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시간, 물리적으로 홀로 있고 그리고 주님 앞에 침묵하고 기도하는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전해요. 여러분들의 평균 기도의 분량은 얼만큼이에요? 여러분, 청년들은요, 우리 장년들보다 더 좋은 믿음 갖겠다고 그들은 도전하면서 가고 있어요. 1시간씩 기도하고 있어요. 어제도 수요 예배가 끝났는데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는지 옆에서 듣는데 막 같이 들어가서 막 기도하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의 기도의 분량은 어느 정도예요? 물론 기도의 길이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 깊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근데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싶어요. 기도의 길이도 무시할 수 없어요. 여러분, 속으로 대답해 보시겠어요? 당신의 평균 기도 시간은 몇 분입니까? 여러분, 좀 더 늘려보시지요. 오늘 우리에게 몇 분을 도전하고 있습니까? 30분이에요. 하나님 앞에 30분 머무를 수, 이것은 그냥 아무렇게나 딱 던진 말이 아니에요. 경험해보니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보니 나의 삶에 승리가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할 수 있고 주변이 어떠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가, 그리고 물리적으로 홀로 있고 침묵할 수 있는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 확보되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여러 가지 많은 감정들이 있거든요. 이별들을 해야 하거든요. 사도 바울도 사람이란 말입니다. 게다가 그는 솔로잖아요. 얼마나 외롭겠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위로가 필요하겠어요. 그런데요, 그는 계속해서 숨을 고르는 겁니다. 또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자신의 환난과 고난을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모습 가운데 어느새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모습도 그에게 비춰진 것 같아요. 그는 홀로 길을 걸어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성숙한 사람, 깊은 사람은 사유하는 사람이라 하였습니다. 생각하는 사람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분하십시오. 망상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아무렇게나 생각하는 사람, 만리장성을 부셨다가 세웠다가 부셨다가 세웠다가 밤새 그냥 그렇게 아무렇게나 생각하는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서 홀로 있으면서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첫 번째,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내가 오늘 만나는 환경들, 내가 오늘 들었던 하나님의 귀한 말씀들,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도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죄를 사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깨끗게 하셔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란 말이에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요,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그분이신데 그분이 어떻게 우리에게 위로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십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깨닫게 하세요. 우리의 삶을 도와주세요. 그것을 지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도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주님 앞에 홀로 있으면서 또 한 가지 우리는 주님 앞에 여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 사랑 앞에서 나는 오늘 무엇으로 하나님을 사랑할까? 강론도 그랬잖아요. 여러분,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하고 대답하는 것으로. 여러분, 우리 호흡도 마찬가지잖아요. 들숨이 있고 날숨이 있는 것처럼, 생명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인풋과 아웃풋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셔서 아 좋다, 너무 좋다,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 정말로 성숙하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의 모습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한 사랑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귀한 은혜를 주셨는데, 마치 탕자처럼 말입니다. 내가 또다시 한번 아버지의 귀한 아들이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제는 나는 종이 아니라 탕자가 아니라 아들로서 어떻게 그 사랑을 보답하면서 살아갈까? 죽었다가 내가 다시 한번 살아났는데, 내가 거듭났는데, 거듭난 나의 삶 속에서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사랑할까? 나는 주님을 어떻게 사랑할까? 이것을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주님과 함께 홀로 있으면서 하나님 내게 주신 사랑은 무엇인가? 주님 앞에 감사하고, 그렇다면 하나님 나는 어떻게 주님 앞에서 살아갈까요? 고민하면서 생각하면서 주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함께 읽어보실까요? 첫 번째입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무엇을 선택하는지, 무엇에 집중하는지 하나님 나를 돌아보게 해주세요. 두 번째, 떠들며 요란하게 만드는 자가 아니라, 여러분 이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트러블 메이커. 하여튼간 들어가면 시끄럽게 만들고 하여튼간 잠잠한 게 아니라 다 들쑤셔 놓는 사람들. 여기 가서 말하고 저기 가서 말하고 여기 가서 불만을 말하고 저기 가서 불만을 말하고, 그렇게 떠들어 요란하게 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을 선포하고 평안을 이루는 자, 다 들춰내는 자가 아니라 은혜로 덮어주는 자.
작은 실수도 크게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영혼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면 뭐 그럴 수도 있지, 별거 아닌 것을 덮을 줄 아는 자, 그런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홀로 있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이루며, 하나님 그렇게 주님과 독대함으로 나는 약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강합니다. 그 강하신 주님 안에 내가 거합니다. 그 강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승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